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죽음과 관련된 용어가 빈번하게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할 뿐만 아니라 그것의 결과로 생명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상숭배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암시합니다. 생명이 사라지고 생명의 소리가 끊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칠 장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 죽음의 골짜기, 여호와의 분노 이유, 죄에 대한 징벌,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 죽은 자와 남은 자의 결과, 죽은 자가 당할 수치, 남은 자가 당할 일. 오늘 본문 예레미야 칠 장 삼십 절부터 팔 장 삼 절까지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 자손이 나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그들의 가증한 것을 두어 집을 더럽혔으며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사당을 건축하고 그들의 자녀들을 불에 살랐나니 내가 명령하지 아니하였고 내 마음에 생각하지도 아니한 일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면 이곳을 도벳이라 하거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말하지 아니하고 죽임의 골짜기라 말하리니 이는 도벳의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했기 때문이니라. 이 백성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을 쫓을 자가 없을 것이라. 그때 내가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하리니 땅이 황폐하리라. 예레미야 팔 장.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와 그의 지도자들의 뼈와 제사장들의 뼈와 선지자들의 뼈와 예루살렘 주민의 뼈를 그 무덤에서 끌어내어 그들이 사랑하며 섬기며 뒤따르며 구하며 경배하던 해와 달과 하늘의 뭇별 아래에서 펼쳐지게 하리니 그 뼈가 거두이거나 묻히지 못하여 지면에서 분토 같을 것이며 이 악한 민족에 남아있는 자 무릇 내게 쫓겨나서 각처에 남아있는 자들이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을 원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죄를 나열하기에도 차고 넘칩니다. 본문은 그것의 결과를 적나라하게 기록합니다. 자녀를 불에 살랐다, 사륙의 골짜기, 매장과 같은 표현은 이스라엘이 죽음으로 가득 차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동시에 본문은 생명에 대한 소리, 즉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사라지고 있음을 서술합니다. 이를 통해 예언자는 이스라엘의 미래가 암울함을 암시합니다. 예레미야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은 더 나아가 매장된 자에게까지 심판이 있음을 말합니다. 그들은 뼈가 거두이거나 묻히지 못하는 심판을 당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이 행한 가증한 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전에 심지어 가증한 우상까지 같이 두어 섬겼습니다. 어찌 그렇게 하고도 하나님께 바친 제사를 그분이 받으실 거라고 여길 수 있단 말입니까? 그것도 모자라 도벳 사당을 건축하고 거기서 자기 자녀를 불살라 제물로 바쳤습니다. 요시야가 종교개혁 때 타파한 도벳 사당이 그의 아들 여호야김 때 다시 세워집니다. 짓무른 백합이 잡초보다 더 악취를 내듯이 최상의 것이 썩으면 최악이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세속의 제단에 제물로 바치는 교육은 아닙니까? 나는 하나님과 가증한 우상을 같이 섬기는 교회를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두 번째는 이스라엘이 맞을 끔찍한 일. 하나님은 성전이 파괴되고 유린당하는 것은 물론이고 도벳 사당에 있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더는 그들의 시신을 묻을 곳이 없어서 들짐승들이 밥이 되도록 버려두게 하실 것입니다. 더는 영광의 도시 예루살렘, 희락의 도시 예루살렘을 볼 수 없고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과 신부의 소리가 끊어진 끔찍한 도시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자녀의 선물을 멸시한 이들에게 다시는 결혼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상에게 정성껏 바친 자녀가 용케도 세상에서는 영광과 자랑이 될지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짐이요 가시요 근심거리가 되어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스라엘이 당할 비참한 일. 우상 숭배자들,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한 자들, 하나님께 수치를 안겨준 자들에 대한 심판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대적들이 유다 백성들의 뼈를 묘실에서 꺼내 비료, 분토가 될 때까지 흩어놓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더라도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대신 섬기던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은 무심히 보고만 있을 뿐 아무 도움도 못 될 것입니다. 왕과 백성과 종교 지도자들이 예외 없이 치욕을 당할 것입니다. 간신히 이 극심한 심판에서 살아남은 자들도 이런 참담한 상황 앞에서 차라리 일찍 죽는 것이 더 나을 것이라고 탄식할 것입니다. 죽는 것보다 더 나은 삶이 오기 전에 주님께 돌아서십시오.